주의! 이 게임은 중국의 전통적 요소가 다소 포함되어 있으며 일부 장면에서 기괴하고 자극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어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18세 미만의 청소년은 부모의 감독 아래 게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또한 심장질환, 정신질환, 고혈압, 임산부 및 심신이 미약하신 분들은 즉시 이 게임을 종료하시기 바랍니다. 다들 괜찮나요? 심장이 약하다거나 약하다거나. 상기 내용을 충분히 숙지하신 뒤 게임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공포게임 중에 이런 주의문 별로 나오는 게임 별로 없지 않나요? 확인. 오늘 할 게임 소리가 살짝 큰가? 종이 혼례복이라는 신작 게임이고요. 이게 공식 한글화가 된 것 같아요. 결혼식에 관련된 내용인 걸로 알고 있는데. 시작. 쉣. 영자복. 지금 생각해보면 몰치와의 만남은 정말 특별했다. 당시 부모님께서 태중 혼약을 맺은 약혼녀를 만나러 가라고 했을 때 나는 지금 시대에 뭘 그런 옛 풍속을 고집하냐며 극구 거절했다. 부모님이 돌아가신 후 나는 두 분의 생전의 염원을 이뤄드리고자 태중 혼약을 맺은 약혼녀의 집에 인사하러 갔다. 그리고 그녀를 본 순간 나는 더 일찍 찾아오지 않은 것을 후회했다. 우리의 사랑은 부모님의 뜻과 상관없이 속되게 말하면 서로 첫눈에 반했다. 그렇게 사귄 지 어느새 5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오늘 드디어 우리의 사랑의 결실을 맺는 날이다. 5년 동안 사귀고선 이제 결혼하나 봐. 아, 머리야. 최근에 들어 자주 어지럼증을 느끼네. 아마 요 며칠 매일 친구들과 술을 마셔서일 수도 있어. 자, 심호흡 한번 하고 절대 결혼식에서 실수하면 안 되지. 오, 쉣, 소리가. 잠깐만요. 조금만 줄이자. 이상하네. 방금까지만 해도 소란스러웠는데 사람들이 다 어디로 숨었지? 몰카인가? 설마 방에 숨어서 날 놀래키려고 준비라도 하고 있는 건가? 올매듭을 묶었어. 이건 몰치의 아이디어일 거야. 끈을 자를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해. 어디에 숨겨뒀을까? 헷갈릴 때 터치하여 힌트 보기. 힌트도 있네. 약간 모바일 게임 느낌 나는데? 이렇게 막 힌트 보면서 할 수 있는 거. 몰치는 물건을 용기에 숨기는 것을 좋아해서 중요한 물건은 마당 반대편의 대나무 바구니에 숨겼을 가능성이 높다. 마당 반대편 대나무 바구니?
펜치. 아, 이런 식의 퍼즐 게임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깜짝이야. 누구세요? 아, 얘가 몰치야? 몰치야, 우리 드디어 결혼하는구나. 꿈속에 있는 기분이야. 주례. 신랑 신부 예배드립니다. 근데 결혼식 분위기가 왜 이렇게 무서워? 천지신명께 인사, 부모님께 인사. 분위기가 왜 이렇게, 뭐야? 뭐지? 왜 갑자기 장소가 바뀌었지? 장례식장 아니야? 이게 무슨 일이지? 어떻게 된 거야? 몰치야! 몰치야? 너 이름 왜 이렇게 <laughs> 웃기지? 하객들도 사라지고 휴대폰은 왜 신호가 안 잡히지? 영자복은 자신의 손을 꽉 잡는다. 꼬집는다. 아, 꿈이 아니네? 누가 장난치는 건가? 아니면 모르겠다. 일단 몰치부터 찾아야 해. 아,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건가? 줄에 외형을 한 종이 인형. 쟁반 위에 찢어진 노잣돈이 있다. 빼빼로 아니냐, 이거? 상자가 잠겨 열리지 않는다. 나비 모양의 홈. 아, 양초 하나 얻었네? 나가봐. 100년, 100년, 100, 합, 합. 이거 뭐지? 몰친의 부모님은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왜 아까 절할 때 두 분이 계셨던 것 같지? 설마 숙취가 풀리지 않아 환각이 보인 건가? 아, 얘가 숙취 때문에 지금 이 고생하고 있는 거네. 아, 술 좀 그만 마시랬지. 영정사진에 먼지가 가득 쌓여있다. 어? 아, 비밀번호도 있고. 음식. 이 음식들도 전부 종이로 만든 거 아니야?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아, 종이로 만든 거야? 아, 뭐야.
숫자인가? 아, 어려운데? 어려운데? 일단 놔두고. 또 비밀번호가 있고요. 양초는 어디다 쓰지? 양초? 뭐야? 바닥에 뭔가 떨어졌는데? 아, 성냥. 이 마작펜을 일부러 이렇게 놓은 건가? 마작? 제가 마작 좀 할 줄 알거든요. 3, 2. 넷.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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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근데 쉽네. 그냥 이거 그냥 순서대로 하면 되는 거였네요. 열쇠를 얻었다. 근데 마작패가 왜 이거밖에 없냐? 좀 하다가 누가 화가 나서 뒤엎었나? 빨간 천과 드라이기를 사용하여 만든 가짜 화로. 안 되네? 아이템 조합이 되나? 조합 얘기가 안 나왔으니까 조합 되는 건 아닌가? 뭐야? 이것도 종이 인형? 영자복은 종이 인형 옆으로 옮기려고 한다. 정말 미친 노릇이네. 종이 인형이 돌보다 무겁다니. 힘껏 밀어도 꿈쩍도 안 하잖아. 이러면 불이 날 텐데. 불나 그냥 불태워 불태워. 나 지금 성냥 들고 있구나. <laughs> 사람이 잠겼다. 이 열쇠가 아닌 것 같다. 풀? 풀? 풀을 어디다 써? 대문을 막고 있다. 아, 그래? 열쇠 쓸 수 있는 곳이 어디였지? 힌트 볼까? <laughs> 원래 이러고 힌트 보면 재미없잖아요. 그쵸? 근데 아, 이 나비 이거를 가져가는 거네. 언젠가. 어? 잠깐만. 요거 등에 있는 숫자. 잠깐만요. 이게 아마 2 아니었나? 2, 1 어쩌고? 다들 기억하셨죠? 2, 1, 3이다. 2, 1, 3? 아닌데? 2, 7, 3인가?
어? 여기다 하는 거네요. 그리고 아닌데? 이거 왼쪽 등불이랑 오른쪽 등불. 27. 마지막이 27인 건 알겠어. 아! 뭐야, 마지막 거는 초가 안 붙네? 아, 이런 거야? 잠깐만. 여기가 1, 3, 1, 3. 그리고 찍어야 돼? 아, 이게 안 되네? 찍는 게 안 되네요. 그런 거네? 응? 그럼 어떡, 아, 초가 없으니까 넣으라고? 그렇구나. 빨간 봉투는 비어있다. 누가 수의를 캐리어에 넣었을까? 응? 비어있다라는 말만 하고 뭐 별거 없어? 가져간다거나 그런 게 아니야? 뭐지? 이 풀은 어디다 붙이지? 풀은 종이? 종이에다가 쓰는 건가? 얘한테 쓰는 거 아니야? 용돈을 원하는 것 같다? 아, 아! 이해했어. 뭐야 이거? 아, 내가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퍼즐 재밌는데? 잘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거를 아까 그 빨간 봉투에다 넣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건 안 가져가나? 이걸 주면 얘가 이제 문을 열어주나? 비켜주나? 깜짝이야. 소리. 사라졌어? 어떡해? 설마 정말. 너희들 사람이든 귀신이든 난 무섭지 않아. 당장 몰치를 돌려줘. 뭐 여기 열쇠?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몰치야? 어디가? 어디가? 아이, 팔찌? 우리 사랑의 식물? 그거 식장의 식탁 상자 속에 있는데 그걸 가져오라는 거야? 식장, 식탁, 상자? 팔찌... 팔찌? 뭐야? 월치야? 아무 대답이 없다. 이상하네. 분명 바로 앞에 있는데 왜 면사포에 손이 닿지 않지? 보이는 것보다 훨씬 멀리 느낌이야. 그 잠겨있던 그 서랍? 여기? 가위다. 전통 혼례 6가지 증표 중 하나. 짝을 지어 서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뜻이 담겨있다. 가위로? 가위? 아, 이 상자인가? 그 몰치가 말한 상자가? 아, 잘렸어! 빨간 천. 어? 이건 뭐야? 이거 어디다 써? 빨간 천? 풍선에 나비 장식이 걸려있다. 중국에서는 이게 빨간색이 되게 뭐였지? 부의 상징이랬나? 되게 막 좋은 색깔이라고 막 그렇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 결혼식장인데 온통 새빨갛게 해놓은 건가? 이거 뭐 해야 되나 이거? 힌트 볼까? 아, 이 사진이 아까 이랬었나? 뭐야, 뒷모습인데? 사진 속의 사람은? 어, 없어. 대박. 일단 부호가 너무, 너무 어렵게 생겨, 너무 비슷하게 생겨가지고 이거 기억할 수 있을까? 어, 어, 약간 C를 뒤집어 놓은 듯한, 아, G를 뒤집어 놓은 듯한 걸로 생각하고 F를 뒤집어 놓은 듯한. 다들 기억하셨죠? 뭐냐 이거는? 약간 구두 모양처럼 생겼는데? 오케이. 누가 주먹 쥐고 있는 듯한 느낌. 어, 아니, 어려운데? 그림이 너무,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어, 됐다, 됐다, 됐다. 잉? 저울 때, 저울 때가 소원이 이루어진다는 뜻이 담겨있다. 신기하네. 아, 나 소리 때문에 너무, 너무 깜짝 놀랐어. 아, 잠깐, 나 어지러워. 아, 이 종이 인형들은 설마 몰치의 부모님? 아니지. 이제 장인어른 장모님이라 불러야지. 몰치가 걱정되어 그러시나요? 몰치가 절대 다치지 않도록 제가 반드시 찾겠습니다. 아, 나 소리 때문에 깜짝 놀랐어. 됐다. 이거를 나비장식, 부부가 서로 아끼고 사랑한다는 뜻이 담겨있다. 이게 갑툭튀하는 그런 거였네. 그런 게임이었네. 하나 남았다. 아, 그 풍선 있었잖아. 요거. 풍선을 터뜨려야 되나? 어, 여기 깨져있다, 여기. 그쵸? 이 저울대가 남아있다는 건 어딘가에 또 쓸 수 있다는 뜻 같은데? 어? 에잉? 활. 신랑이 꽃가마를 향해 화살을 쏜다. 아, 진짜? 에잉? 특이한데? 이걸로 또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슬슬? 흡? 어. 팔찌. 옥팔찌. 어머니의 유품. 유지에 따라 몰치에게 사랑의 신물로 선물했다. 이 팔찌는 어머니의 유품이었다. 어머니는 생전에 항상 나에게 내가 결혼할 때 신부에게 줄 신물이라고 하시면서 액운을 막아줘 우리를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하셨다. 몰치는 이 팔찌를 볼 때마다 자신이 태어나기도 전에 어머님이 수갑을 준비해뒀다며 평생 정씨 집안에 가둬두려는 것 아니냐며 장난스럽게 얘기했다. 야, 씨, 그런 말을 해. 수갑이라 그래. 왜 지금 이 팔찌를 달라고 하는 걸까? 지금 바로 찾아가서 물어보자.
뭘까? 스토리가 좀 많이 궁금해지네요. 문이 열렸네? 몰치가 기다리고 있겠다. 어, 몰치야 여기 있었구나. 걱정했잖아. 이거 완결나는 거 아니야? 끝나는 거 아니야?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 가지마. 어? 몰치야. 근데 왜 두 명이지? 섭, 몰치. 저건 내가 아니야. 가까이 가지 마. 사라졌다. 어? 네 뒤에. 뭐야, 데려갔나? 꺄. 자, 혹시 구해줘. 장령촌에, 장령촌? 몰치야. 뭐지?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